엄마가 경찰에 잡혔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기가 막힙니다. 엄마가 경찰서에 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파트 쓰레기장에서 뭔가를 뒤지다 신고당했다는 겁니다. 주민이 도둑 같다고 했답니다. 처음엔 너무 당황스럽고 창피했죠. 급히 달려간 경찰서. 엄마는 말없이 앉아 있었고 손에 뭔가를 쥐고 있었습니다. 그건 20년 전에 제가 쓰던 고장난 노트북이었습니다. 엄마, 그걸 왜? 그랬더니 엄마가 말했어요. 이 안에 네가 만든 첫 영상이 있어. 초등학생 때였나? 사진 붙이고 자막 달고 배경음악까지 넣었잖아. 엄마 그거 몇 년 동안 혼자 있을 때마다 봤어. 근데 네가 이사하면서 그걸 버린 거야. 그래서 몰래 다시 가져왔는데 신고까진 당할지 몰랐네. 그저 유치한 장난처럼 만든 영상 하나. 그걸 엄마는 추억처럼 껴안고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 안에 담긴 건 영상이 아니라 엄마가 혼자 지켜보고 있던 제 성장 기록이었더라고요. 집에 돌아온 뒤 그 노트북을 다시 켜봤습니다. 내가 처음 만든 영상이에요. 엄마 항상 고마워요. 사랑해요.